제목 존귀한 존재. 유 경숙. 얼굴은 또 다른 풍수요 간판이다. 내가 내는 모든 소리는 음악처럼 아름다울 수도 있고 스트레스와 상처일 수도 있다. 나도 좋은 풍수를 누리며 살고 싶고 좋은 음악을 들으며 살고 싶고 꽃향기 그윽한 꽃길도 걷고 싶고 적어도 똥파리처럼 아무것도 모르고 좋은 음식에 똥을 싸놓고 다닌다거나 불만 보면 뛰어드는 하루살이 날파리 같은 인생은 벗어나야지. 우리는 선택할 수 있고 배려할 수도 있고 달라질 수도 있는 요술방망이 같은 마음을 지니고 다니는 존귀한 사람이니까.